어, 우리 영맨님 별풍선 일단 한 개 감사하고요. 토너 대진표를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작을, 조작 소리 안 나오게 지금 딱 해서 바로, 자, 여기 바로 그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사다리 타기. 자, 어떻게 하냐면 제가 일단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아니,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겠지. 일단 열여섯 명. 자, 명단 그대로 순서대로 할게요. 복장, 소련, 통신, 케이티에이치, 무단차, 하몬, 하모니 오리, 우진, 포스 벚꽃. 어, 뭐야, 뭐야. 야, 이거 너무 안 길어진. 포스 벗까지만 적을게요. 어, 안 적, 포스 벗, 이렇게. 아, 여기만 하면 되니까. 헤드 딱밤, 헤드 딱. 크림 실력, 크림 실, 커튼, 여린 소녀. 오, 여린 소녀? 뜨악, 음치걸, 정복, 신동. 이렇게 딱 열여섯 명이고요. 어, 순서대로 A, B, C, D, E, F, G, H, A, B, C, D, E, F, G, H. 딱 이렇게 해가지고 A랑 A가 일 조, B랑 B가 이 조, C랑 C가 삼 조. 이렇게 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사다리 시작. 전체 결과 보기. 자, 소련 A 대 A랑 A 어딨나요? 우진, 소련 대 우진. 잠시만요. 일단 적을게요. A조 소련 vs 우진. 뭐 어디서 소리 나는 거야? 뭐야 방금. 깜짝아. 혼자 놀겼는데. A조 소련 대 우진. B조 통신 vs 여린소녀. C조 복장 vs 음치걸. D조 눈이 안 보이냐? 무단차 vs 커튼. E조 크림 실력 vs 하모니오리. 크림 실력 vs 하모니오리. F조 어, 케이티 대 뜨악. 자, 영어 뜨악. G조 보스 벚꽃 대 정복. H조 신동대 H 어딨어? 헤드 딱밤. 딱 이렇게 정해졌네요, 여러분. 토너는 이렇게 정해졌습니다. 룰은, 룰은 이거야. 룰. 십육 강부터 팔 강까지 오 판 삼 선. 사 강부터 결승까지는 칠 판 사 선. 킷 X, 전실 X, 자실 X, 만년삼 X. 그 다음에 또 뭐 안 되는 거 있었는데. 아닌가? 이게, 이게 끝인가? 킷, 킷은 전부 다 안 돼요. 킷 전부 다 안 되고, 펫은 모두 되고. 이렇게 됐네요, 여러분. 멤버는. 대기조도 있어요, 근데. 어, 형 안전하게 요번에 우승 꼭 해, 해야죠, 여러분. 요번에 무조건 안전하게 해서. 자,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됐고요. 토너는 솔직히 이거 조, 이거는 조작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거는 제가 조작한 거 아닌, 아닌 거 아시죠? 이거 조작해도 근데, 그리고 조작을 할 필요가 없어. 대진표는 어차피 나중에 다 만나서 다 떠야 됩니다. 미리 만나든 늦게 만나든 뭔 상관이야. 그냥 대진표는 저는 신경 안 써요. 자, 일단 어, 우리 통심님 저기 계시네. 이렇게 뽑혔고요. 아, 맞아. 상급, 상급 얘기하려고 그랬다. 상급 일 등 상, 일 등 상급 중배셋, 이 등 발불, 삼 등 미호깃. 삼 등이 더 비싸요. 왜냐면 저번이랑, 저번이랑 똑같아. 아싸리 이 등 할 바에는, 아, 근데 이번엔 좀 비슷해요. 예전에는 삼 등이 이만 원이고 이 등이 만 원이었어. 근데 이번에는 좀 더 올랐어요. 이 등이. 일 등에서 떨어질 것 같으면은 사 강에서 떨어져라. <laughs> 그런, 그런, 말, 그런, 뭐야, 그런 거지. 아무튼, 뭐, 이거 목록 제가 이거 유튜브에 올려드릴게요. 신동님, 통심님. 그리고 원래 번외 경기가 있었는데, 번외 경기는 오늘 했어요. 그냥 재파, 재파하기. 그거는 누가, 누가 우승했는지 모르겠다. 아무튼 저는 우승 못했습니다. 번외 경기는. 재파해가지고 개수 많이 뜬 사람이 이기는 거. 삼 등, 아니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통심님. 어차피 일 등, 이 등, 삼 등 다 필요 없습니다. 아니, 이 등, 삼 등 다 필요 없습니다. 일 등만, 일 등만이, 일 등만이 중요하지. 아, 맞아. 통심님이랑 또 한 분 누구 이겼어. 이 대 이 재파였거든요. 아무튼 이거 저장해놓을게요. 토너. 토너 대진표. 자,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요.